어, 이런 법규를 아는 임대인들이 그러다 보니까 사실 임대비를 나눠서 결제를 해달라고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 절반은 내 아내한테 보내주고 이만큼은 나한테 <laughs> 보내줘. 이래서. 안녕하세요. ADL Consulting 대표 사업하는 늘보입니다. 오늘은 이제 제 채널에서 처음으로 인도 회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사실 인도도 우리나라랑 마찬가지로 당연히 부가세, 뭐 법인세, 종합소득세 같이 수많은 이제 관리해야 되는 회계 내용들이 있는데, 어, 좀 문제가 첫 번째로는 한국 사람들에게 이 인도 회계 기준에 대한 정보가 많이 없다는 점과, 그리고 두 번째가 어, 한국은 좀 시스템화가 잘 되어 있는 반면에 인도는 시스템화가 좀 잘 안 돼 있고, 게다가 좀 세금을 내지 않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 이거를 다 일일이 규제로 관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진짜 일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laughs> 관리 포인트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래서 사실 이제 이 회계를 다뤄야지 다뤄야지 하면서 엄두를 못 내고 있다가 어, 그 포문을 한번 열어봅니다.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다루려고 하는 건 티디에스입니다. 그래서 사실 인도에서 사업을 하시는 분이라면 이 티디에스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은 아무도 없으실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에는 정말 그 에프엠대로 티디에스를 제대로 관리하는 회사가 많지 않다라고 하는 것과, 그리고 또 티디에스의 연장선상인 TCS, Tax Collection at Source는 모르시는 경우가 간혹 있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 TDS, 티씨에스를 진짜 제대로 파고들면 개념만 생각했을 때에는 세금 체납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리고 세금을 이제 조세, 조, 조기에 이제 확보하기 위해서 운영하고 있는 제도다라고 단순하게 보이지만, 어, 얼마나 인도 정부가 세금 체납을 막기 위해서 정말 많은 장치를 해놨는지 보고 놀라실 거예요. 그래서 이걸 좀 한번 파헤쳐 봅시다. 첫 번째로는 당연히 개념에 대해서 먼저 다뤄야겠죠. 그래서 TDS 같은 경우에는 제품, 어떤 특정 상황에서의 제품 공급 또는 이제 용역을 제공하는 상황에서 그 용역 제공자 또는 공급자의 소득세나 법인세의 일부를 공급을 받는 사람 또는 이제 용역 서비스를 제공받는 사람이 일부의 이제 income tax를 공제를 해서 신고하고 납부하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티씨에스는 좀 특이한데 제품을, 이, 여긴 서비스는 아니에요. 그래서 제품을 공급을 하는 사람이 공급을 받는 사람의 공급 대금의 몇 퍼센트를 세금을 이제 징수해서, 어, 신고 및 납부하는 형태입니다. 이거 진짜 특이하죠. 그래서 공급을 하는 사람이 세금을 미리 납부한다는 게, 어, 적용되는 사례는 사실 많지 않은데 어쨌든 그 상황을 명확히 알아야 이 티씨에스도 제대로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좀 더 명확히 어떤 상황에서 티디에스 그리고 티씨에스가 적용이 되는지를 하나씩 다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이제 부동산 임대입니다. 그래서 연간 이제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지불하는 총 금액이 어, 이십사만 루피가 넘어간다. 그러니까 월 기준으로 이만 루피가 넘어간다. 그러면은 이제 십 퍼센트의 티디에스를 공제를 하고 임대비를 지급하고 이 공제된 금액은 income tax 부서에 납부를 해야 돼요. 임대인 이름과 이제 임대인의 PAN card 번호랑 더불어서. 근데 이때 어, 이런 법규를 아는 임대인들이 그러다 보니까 사실 임대비를 나눠서 결제를 해달라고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 절반은 내 아내한테 보내주고 이만큼은 나한테 <laughs> 보내줘. 이래서 그 이만 루피 규제를 이제 맞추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그래서 부동산 임대가 대표적으로 티디에스를 무조건 생각을 해서 챙기셔야 하는 그런 내용이고요. 그래서 두 번째는 컨설팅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마치 저희가 제공하는 것처럼 법률 자문이라든지 또 세무회계라든지 또는 어, 그런 이제 법적인 부분이 아니더라도 디자인 컨설팅이라든지 뭐 마케팅 컨설팅이라든지 또는 인테리어를 해준다든지 그런 좀 전문적인 서비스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이제 이 컨설팅 서비스 티디에스가 적용이 되고요. 연간 지불되는 총 금액이 삼만 루피 이상일 경우에는 이제 십 퍼센트의 티디에스를 공제를 하는 겁니다. 이제 자주 물으시는 질문이 예를 들어 이제 삼만 루피가 금액인데 거기에 이제 지에스티가 붙잖아요. 그래서 이 금액 플러스 지에스티에 대, 지에스티에 대해서 이제 십 퍼센트를 공제를 하는 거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가끔 있으신데 당연히 지에스티는 생각 안 하고 그 원 서비스 금액에 대해서 십 퍼센트를 공제를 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커미션. 어, 뭐 그런 거예요. 뭐 바이어 매칭을 해서 성공이 돼서 그 성공 보수비를 받았다든지, 뭐 또는 헤드헌팅을 해줬다든지, 이제 그런 어떤, 어떤 업무의 성공에 대한 커미션 베이스로 어, 서비스가 진행이 됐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오 퍼센트의 티디에스를 이제 공제를 하는 건데, 어, 이게 연간 지불되는 총 금액이 만 오천 루피 이상일 경우에 적용이 돼요. 이제 여기서 좀 에프엠이 들어가면은, 어, 사실 그런 부도-, 브로커나 성공 보수는 인보이스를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인보이스를 받았을 경우에는 그냥 인보이스 금액에서 알아서 티디에스 제해서 그 증빙 서류를 제, 이제 보관을 하면 되는데, 만약에 내가 이, 인보이스를 못 받았다. 그러면 제가 티디에스를 공제를 하는 그 기준 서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 인보이스는 셀프 인보이스로 만들어, 만들어서 보관을 해놓는 게 에프엠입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개인 노동자 계약. 어, 뭐 그런 겁니다. 뭐, 음, 경비원이라든지, 그 청소해 주시는 오피스 housekeeping 해주시는 분이라든지, 에어컨 설치, 뭐 프린터 뭐 정비, 막 이런 이제 노동자 서비스에 해당되는 경우고요. 근데 만약에 이제 일 회 지불 금액이 삼만 루피 이상이거나 또는 이제 연간 지불되는 총 금액이 십만 루피 이상일 경우에는 이제 일 퍼센트의 티디에스를 공제를 하고 금액을 지급을 해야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예외 상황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어, 내가 동일한 노동자를 계속 쓰고 있는데 올해 사실 삼만 루피 이상이 넘지 않을, 안, 올해 삼만 루피 이상이 되지 않거나 또는 십만 루피 이상이 되지 않더라도 작년 기준으로 이미 십만 루피가 넘었어요. 작년 기준으로 그만큼의 서비스 비용이 지급이 됐었던 전적이 있다면 이 동일한 사람에 대해서는 어, 올해 뭐 삼만 루피가 되든 사만 루피가 되든 그거랑 상관없이 무조건 일 퍼센트 TDS 공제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예외사항은 자주 있는 일은 아니긴 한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어, 한 번 한 번씩 지급되는 거를 이제 다 따졌을 때는 삼만 루피 기준도 넘지 않고 십, 십만 루피 기준도 넘지 않는데 만약에 내가 이거를 막 칠, 팔 개월 밀렸어요. <laughs> 그래서 만약에 한꺼번에 이제 금액을 지급을 했는데 그게 만약에 삼만 루피가 넘었어요. 그러면 이제 그거도 일 퍼센트를 공제를 해야 됩니다. 좀 재밌죠. 그래서 <laughs> 그런 경우 예외사항이 있기 때문에 그런 예외사항이 발생되지 않는 게 가장 깔끔하고요. 예외사항이 발생된다면 챙겨서 증빙 자료를 잘 보관을 해둬야 됩니다. 네, 그 다음이 이제 법인 계약이고요. 마찬가지 사실 개인 노동자 계약이랑 비슷한 개념이고, 어, 어떤 컨설팅 서비스에 언급한 서비스 이외에 어떤 노동 서비스가 제공이 됐다. 그거에 대해서 이제 법인 간의 계약이 됐다라고 하는 경우 기준은 동일하게 삼만 루피, 십만 루피고 이때는 이 퍼센트 금액을 공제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노동, 개인 노동자나 법인 노동자나 이 기준되는 어떤 근거가 좀 약한 경우가 많아요. 사실 법인은 뭐 인보이스라도 제공을 해주는데 개인 노동자는 인보이스조차 제공을 잘 안 해주잖아요. 그래서, 어, 좀 내부적으로 계약서를 보관을 해놓는 게 사실 가장 좋습니다. 아, 마지막이 이제 직원 고용인데요. 직원 고용이 굉장히 복잡하죠. TDS 업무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laughs> 부분입니다.